나이스게임 티비.
자, 나이스게임 티비와 danawa가 함께하는 일월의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laughs> 박수 한번 치고 할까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박수 치고, 박수 한번 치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뭐 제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제품 화면으로 먼저 보시죠. 자, 엘지전자 그램 일오 제트디 구칠공 지엑스 삼십 케이.
어,
어, 이름이 어렵네요. <laughs>
네, 이제 모델명이 뭐 이렇다는 거고, 일단은 씨피유가 아이쓰리가 장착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보급형 가격대를 좀 저렴하게 만든 거네요. 아이쓰리 칠천백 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고요. 램은 팔 기가, 에스에스디 이오육 기가, 무게는 일 점 공구 킬로그램입니다.
어,
자, 바로 맨 쪽에 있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음, 이 제품이죠. 드릴까요?
무겁나요? 왜 이렇게?
아니요, 이게 아 충전기를 너무 견고하게 만들어서 충전기가 접착돼서 떨어지지가 않네.
<laughs>
음, 이런 일단은 노트북은 한번 장난.
어울린다.
자,
굉장히 세련된.
어우,
느낌이 어떤가요?
갖고 싶어요. 이게 너무 여성 여성한데요?
음.
그램 모델이 여성분들이 사실은 좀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하나죠. 그리고 실제로 노트북의 주 고객이 여성분들이 많대요.
아, 예쁘네요, 진짜.
예.
아, 그렇죠.
뭔가 있어 보여요, 들고 다니면.
아무래도 남자들은 데스크탑 들고 싶어하고.
<laughs> 맞아.
남자들 아무래도 성능을 좀 따지고, 여성분들은 이제 게임을 막 좋아하는 분들보다는 그래서 이제 성능보다는 뭔가 디자인 그리고 휴대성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제로 그래서 어, 노트북 브랜드들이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는 약간 디자인이 남성스러워요.
아, 네, 네. 네. 음. 네네.
좀 선이 좀 굵고 각지고 이런 모델이 있고, 그렇지 않은 모델들 같은 경우는 칼라, 뭐 디자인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세련되고 어, 이런 부분들을 많이 신경을 쓴다고 합니다.
네, 그쵸, 그쵸. 음. 네, 저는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예쁘네요. 남자인 제가 봐도
네.
음.
약간 검정색이랑 하얀색은 절대로 이렇게, 예, 굉장히 고급진 제품이고.
아, 근데
정말 가볍네요.
진짜 가벼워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네.
가- 이렇게 줬는데도 제 손의 무게가.
아,
이거 실제로 핸드폰, 핸드폰 무게, <laughs> 핸드폰 무게.
그러네요.
사실은 근데 그 엘지 그램 모델들은 네.
진짜 그러니까. 가볍다. 네.
사실 긴 설명이 사실 필요가 없어요.
음.
콘센트 찾아 헤매기는 이제 그만. 엘지 그램 노트북 all day 모델.
아.
요즘에 광고하는 것 중에 엘지 노트북이요, 충전해서 이십사 시간을 쓸 수 있다.
아,
그래서
음,
중요하죠.
all day 모델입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네.
약간 이런 노트북, 예쁜 노트북들은 선이 없어야 돼. 선이 있으면은 노트북의 약간 그 뭔가 감성과 좀 다르거든요.
흠집이 있는 것 같고, 예.
거기다가 이게 가볍게 하려면은 결국은 배터리 무게도, 배터리 무게가 있는데 그것조차도 이제 가볍게 하면은 이게 오래 못 쓰고 방전이 빨리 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무게를 잡고 전력 소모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완충하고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음. 맞아요. 음. 네. 음.
네.
음.
아이 쓰리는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보다는 한 단계 같은 두 단계, 아이 세븐보다 두 단계 낮은 가격대가 하지만 운영체제 미탑재로 다나와 최저가 백이십칠만 원.
네. 어. 그래도 이제 에스에스디도 이백오십육 기가로 들어가고 램도 팔 기가 이 정도면은 네.
근데 이게 보세요. 이렇게 가벼운데 all day가 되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봤을 때는
네.
음. 예, 아이 쓰리지만 카비레이크 씨피유예요. 자, 엘지는 그램 일오 제트디 구칠공 지엑스 오십 케이입니다.
어.
비슷하지만 뒤에 숫자가 조금 달라졌어요.
씨피유가 아.
씨피유가 올라갔죠? 그렇죠.
어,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한 번 완충으로 이십이 시간, 이십사 시간.
네. 이렇게 보면
네, 구부러지는 것
오, 뭐야?
이게 살짝 살짝
같아요.
오, 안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오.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여러분? 네. 굉장히 많이 구부러집니다. 오. 또 엘지는 이런 거를 사면은 고급 케이스, 파우치 같은 걸 주거든요.
파우치 주나요?
네, 있어요.
아,
그래서 거기에 넣어 다니면 또 여자들 감성에 진짜 완전 딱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까지는 백팩에 들고 다닐만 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직장인들 중에 노트북을 늘 다 들고 다니는 사람은 삼 킬로그램짜리 갖다 버립니다.
네. 무거워요. 네, 저희 집 노트북도 이 킬로그램 후반대 한 삼 킬로그램 다 되는데 못 들고 다녀요.
어깨 빠져, 어깨 빠져.
맞아요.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은 들 수는 있어. 근데 매일 들고 다니는 사람은 괴로워요. 매일 들고 다녀야 되는 사람들은 진짜 괴롭고 삼 킬로그램 너무 무겁고요. 안 돼요.
네, 이거는
일 킬로그램대여야지 들고 다닐만 한데 이거는 뭐
아, 어떻게 이런 걸 다 일 킬로그램 안에 넣었지?
제 거가 아이폰인데 무게 차이가 크진 않아요. 이게 살짝 더 무거운 느낌?
아, 당연히 몇 배인데, 크기가 몇 배인데.
네. 근데 그만큼 가벼워요.
아,
그래서 진짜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네.
신기해요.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딱 씨피유 값이네.
팀킬인데 이거?
오, 이 정도면은
근데 이렇게 차이 안 나는데 왜 모델을 따로 놨을까요?
그래도 차이는 나니까.
아, 그래도 차이 나니까.
네, 씨피유 값이
어, 가무새들.
진짜.
가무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에이서 모델 보도록 하죠.
에이서 아스파이어 이에스 원 삼삼이 아폴로. 이게 색깔이 또 아스파이어 모델이 이런 빨간 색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네 가지 정도
네. 음.
아,
색깔이 늘 있는데 이 모델도 있는지 한번 세, 이번 색깔 세 종류.
색이 블랙, 레드, 블루 이렇게 세 종류가.
음, 세
아, 레드 색상
네.
종류가 있고.
궁금하네요.
사은 이벤트 개시로 어, 이렇게 또 이거를.
오호, 메모리 사 기가 업그레이드 행사 진행을 하고 있다.
음.
아, 단종시까지.
아, 이거는 진짜 해자 이벤트네.
어, 윈도우 텐 탑재 이십칠만 원.
아. 와.
Oh my god, 베네수엘라 윈도우를 탑재하셨나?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아, 엄청 싸네요, 진짜.
아니, 윈도우
으아. <coughs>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오일공 에스 십삼 아이에스케이 아카데미입니다.
이제 카비레이크가 나오면서 스카이레이크가 살짝 가성비 쪽 노선을 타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진짜로 이제 가무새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씨피유다.
네. 스카이레이크 기반이고요. 네. 십삼 점 삼 인치의 어, 크기지만 디스플레이 크기인데 해상도는 일구이공 일구팔공, 에이서는 일구이공 일구팔공까지 지원하지 않았고요.
네.
램 사 기가, 에스에스디는 백이십팔 기가, 무게는 일 점 사팔 킬로그램이다. 심플한 디자인, 어반 디자인을 적용했다. 굉장히 어, 어반 디자인 어떤 디자인입니까?
도시 디자인, 고급스러운 디자인.
도시 디자인 어떤 느낌이에요?
세련된 디자인.
네, 약간 세련된, 왜 저한테 자꾸 그러시죠?
모던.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 영어 잘해요.
어, 아니, 그게 아니야. 어반 디자인이 너무 웃겨서 약간 저런 편견 아닙니까?
아, 네.
도시적이고 세련된 뭐 약간 이런 뉘앙스를 풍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뭔지 몰라가지고
음. 아, 갑자기 저한테. 아, 도시인스러운 포즈를 취해달라고.
도시.
이거를 들고 우리 불가사리 누나가
안경 없나요, 안경?
도시인스러운 표정인데.
도시스러운 포즈와 표정으로 어반
도, 도시.
약간 영국 느낌으로.
디자인과 맞는, 예. 아, 이게, 이게 도시스러운 건가?
<laughs>
도,
이게 도시스러운 건가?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십오 년 전 포즈 같은데. 냉동인간. 역시 냉동인간.
아,
아, 또 이렇게, 이렇게 찍잖아요. 막 프로필 사진 것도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꼭 그렇게 턱을 치켜드려야 돼요?
그게 이게 백팔십 도 휘는 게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노트북을 이제 들고 다니면서 이제 직장인들이나 이러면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서 뭐 피티를 할 때 다른 데다 연결해서 하면은 뭐 요즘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이렇게 연결해서 하잖아요.
네.
그런 게 없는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펼쳐놓고 같이 보는
네.
아, 그쵸. 아, 이쪽에 있는 사람도 보이고.
용도로는 이게 있으면 엄청 편해요. 이 기능이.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보여주고 막 이런 거가 아니라 이렇게
그리고
아, 그냥 책처럼, 네.
해놓고 가-, 여러 명이 같이 보면서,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용도로 편안합니다. 편리합니다.
뭐, 뭐.
아, 순서가 그래서 이 줄을 잘 서야 된다.
아, 이걸 또.
레노버에서 준비된 다른 모델이네요. 아이디어패드 일일공 일오 아이에스케이 아카데미 팔공 유디 공공 큐 유케이알.
어. 아, 근데 또 십오 인치이기 때문에 작은 화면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아, 뭔가 되게,
네, 그래서 큰 화면으로 십오 인치.
네.
아이고.
보시면은 여기에 넘버 패드가 있어요. 이게 십오 인치라 커가지고, 예.
아, 아, numpad가 있고 없고.
예, 이게 패드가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또 이게 크기 때문에 오타율이 적다.
예. 이거, 이게 있는 게 무조건 편하거든요. 음.
음.
예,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아.
또 보,
키보드 그대로 갖다 놨네요. 여기
그렇죠.
예, 보, 보통 모니터가 보면은 여기 방향키가 원래 조그만하거든요.
숫자도 있고.
네.
예, 근데 이거는 위아래 방향까지 완전 완벽하게.
음, 사십이만 원.
아,
삼성 노트북 나인 Always 엔티 구백 엑스 파이브 엔 다시 케이 오십구 에스.
음.
이십 분 충전으로 세 시간이 사용 가능하다.
어.
완충은 팔십 분이면 충분하다.
진짜 이런 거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빠른 충전이 굉장히
예.
중요하죠.
중요하고요.
시간이 없어 죽겠는데.
막상 써야 될 때 배터리 없어가지고 빨간불 띵띵
아,
맞아요, 맞아요.
들어오다 딱 꺼지면 진짜
맞아요.
아.
난처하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 펼쳐지는 디스플레이로 컨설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 고급 모델들은 이렇게, 예.
이렇게 해볼까요? 오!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건 경쟁력이다.
끝이에요, 이게.
아, 이거 뭐 두껍게 달린 거 없이요?
네! 끝이에요.
아.
어댑터, 노트북, 노트북 충전기가 휴대폰 충전기예요.
대박이다, 이거는. 아, 어머나 세상에.
정말, 정말 간편하네요.
윈도우 텐 탑재 모델 danawa 최저가 기준 백오십팔만 원이다.
아.
오.
자, 삼성전자 노트북 나인 Always 엔티 구백 엑스 파이브 엔 다시 케이 칠십팔 에스입니다. 자, 이건 아이 세븐으로 올라가네요.
어, 최,
씨피유가 한 단계 올라간 모델. 아까 그램과 똑같은, 그램은 아까 아이 쓰리에서 아이 파이브 두 가지였는데 이번에는 아이 파이브 모델과 아이 세븐 모델.
음. 세븐. 블루나가 이거 잡고,
네.
네.
자꾸 한번 모델 포즈 좀 취해 주시죠. 약간 직장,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직장인들이 뽑은 선호도 일 위 노트북이거든요.
뭐,
음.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최고급 사양이고 누나가 살짝 사양이 딸리기 때문에 약간 이게 혼합 잘 돼가지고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포즈요. 아, 이게 장점이 이렇게 펼쳐지는 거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전 모델이랑 똑같은 거에 씨피유만 업그레이드 됐다.
음. 하더라도.
음, 유에스비 타, 커넥터도 세 개 있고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꼽는 슬롯도 있습니다.
음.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타입 C 넣는 커넥터도 여기 있고 옆에 있기 때문에 좋네요.
자, 요거가 또 요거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씨피유만 업그레이드된 버전인데 가격이
백칠십팔만 원.
어...
와.
네, 민... 한성 컴퓨터 에이치 오십육 디지에이 육천육백. 네. 일단 외장 그래픽 카드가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그거도 놀랐어요.
네, 내장 그래픽 카드이고 하드디스크까지도 달았어요.
네. 아, 하드랑 에스에스디 같이 달았군요.
네, 같이 달았고 무게가 이 점 이삼 킬로그램이고, 그리고 이제 늘 나오는 게 한성 컴퓨터는 성능이 U가 안 붙어요, 씨피유에.
음. 음. 네네네.
아.
아, 그러니까 네.
데스크탑 씨피유를 장착을 합니다. 성능이 좀 더 좋거든요.
그걸 넣는다. 예, 예, 예. 그쵸. 이렇게 남성미 넘치는 디자인을 예쁜 여성이 들어줬을 때, 어, 아니네?
불빛 보이세요?
음, 네.
<laughs>
아, 불빛은 진짜 예쁘다.
네, 불빛 너무 예뻐요.
일단은 굉장히 스탠다드한 모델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군더더기 없고 뭐 이런 것도, 그러니까 무게도 이 점 이 킬로그램이면 앞에 본 것들이 너무 가벼워서 그렇지.
예. 예.
운영체제 미탑재인데 다나와 최저가도 칠십사만 원.
오. 칠십사.
칠십사만 원.
예.
육천칠백 에이치큐 이 점 육 기가헤르츠고 디스플레이는 십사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램 팔 기가, 하드디스크 일 테라, 브이제이 지티엑스 일공육공 육 기가, 무게 일 점 팔.
대박이다.
너무 마음에 든다고.
살 거예요?
집,
가격을 봐야. 일단 보시면 일단 게이밍 노트북은 진짜 가벼워요.
아, 이거 생각보다 가볍네요?
이게 게이밍 노트북이 원래 외장 그래픽 카드도 받고 뭐 해야 돼서 무게가 이 킬로그램대 중반 이 점 오, 이 점 칠 막 이 정도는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근데 무게를 일 점 팔 킬로그램로 잡은 데다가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이 엠에스아이 게이밍 노트북에는 스틸 시리즈 키보드가 장착이 돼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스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스틸 시리즈 키보드가 장착돼 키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예,
아,
음.
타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딱딱 눌러. 보통 노트북들은 쑥쑥 눌리는데 그렇지 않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게이머들을 위해서.
음.
조금 다이나 오디오?
음?
뭐라고 디와이엔 오디오라고 해서 이거는 오디오 쪽도 다른 쪽하고 뭔가를 해서 요거는 다인 오디오.
아,
그렇죠. 오디오가 또 중요해요.
요즘에 노트북들이 사운드 쪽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사운드가 있고 없고가.
그래서 예, 이런 이제 사운드 전문 브랜드들하고 콜라보를 해요. 그러니까 엠에스아이가 다인 오디오랑 오디오 쪽은 사운드 쪽은 잡고 키보드 쪽은 스틸 시리즈 걸 자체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보다 더 전문가 회사들하고 콜라보를 해서 사양을, 성능을 더 올리는 거죠.
네, 네. 음. 네.
백오십.
어, 이거는 괜찮다.
와, 자 이렇게 되면 앞에 봤어 우리가 우리 남자들은 <laughs> 앞에 그램이고 노트 나인, 그 노트북 나인이고 이건데
이거는 <laughs> 예, 그램이고 나발이고. <laughs> 예.
저 이거 살래요.
아, 누나.
<laughs> 슬슬 신학기가 다가오잖아요.
네.
방학이 이제 끝나가고, 네, 신학기가 다가오는데 그때 뭐 노트북이 필요한 건 아니면 뭐 새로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뭐 이런 분들이라든지 직장인들 노트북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다나와 표준 노트북에 좋은 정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노트북 소개는 다 마무리가 됐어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